자, 딴, 딴.
뭐 이게 무슨 좀 딴딴 딴딴 딴딴.
딴, 딴. 딴, 딴 해봐. 어디다 놨지? 오빠, 종호 오빠랑 잘 얘기했어?
응? 어, 아, 얘기 잘 했는데. 아니, 근데 아, 너무한 거 아니야? 무슨 경찰에 신고까지 해. 아, 진짜.
오빠, 종호 오빠가 오빠 정신 차리라고 그런 거 아니야.
아,
아니, 왜 도둑질을 해?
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친구끼리. 아니, 아니 나는 그냥 그 버린 건 줄 알고 그냥 가져온 거지.
친구라도 그렇지. 아니, 금목걸이를 누가 버려.
아이, 씨, 그러니까.
그걸 왜 갖고 오는데. 그건 훔친 거야, 오빠.
아, 그래 나도 이거 아 고치려고 하는데 이게 쉽지가 않네.
오빠, 진짜 고쳐야 돼. 오빠 친구들 다 손절하고 아무도 없잖아.
날 믿어준 사람 한 명도 없고.
진짜 고쳐.
알았어. 진짜 절대 앞으로 안 그래.
진짜 그러지 마.
너 나 믿지?
당연하지, 오빠. 내가 어떻게 오빠를 못 믿어.
진짜 너라도 있어서 다행이다. 아.
아, 맞다. 오빠, 나 오늘은 일찍 들어갈게.
오늘?
응.
왜?
말했잖아. 나 오늘 엄마 생신이라고.
아, 아, 그렇지, 그렇지.
응.
응. 뭐 선물 같은 건 준비했어? 나 나도 뭐 준비해야 되나?
선물? 아니, 선물은 아, 뭐 살지 몰라갖고는 그냥 현금으로 오십만 원 드릴까 하거든.
아, 잘했네. 아, 어른들 현금 제일 좋아하시잖아.
괜찮아? 그래?
오십만 원이면 좋아하시겠다.
그래서 현금을 좀 뽑아오긴 했거든?
아, 그래?
어제? 어.
어.
그럼 지금 여기서 봉투에다 넣어야겠다.
아, 그래. 까먹기 전에 그래.
그게 낫겠지?
그래, 잘했다, 야. 좋아하시겠다. 왜 그래?
어디야? 어? 잠깐.
없어?
아니요. 내가 분명히 여기다가 어제 뽑아서 돈을 넣어놨거든?
잘 찾아봐. 아유, 적은 돈도 아니고. 왜? 왜 날 봐?
오빠.
어?
아까 보니까 주머니가 두둑하던데.
나 주머니?
어.
주머니 왜?
주머니 봐봐. 그거 뭐야?
지갑이랑 이거 없어.
아, 없어?
어. 나 의심하는 거야?
아, 무슨 소리야, 오빠. <laughs> 내가 뭐 오빠를 의심해.
아니지?
아니야. 오빠.
응?
그래서 말인데 우리 게임 할까?
갑자기 게임?
응.
뭐?
나 하고 싶은 게임이 생겼거든.
뭔데?
내가 오빠 몸에 콕 이렇게 손가락을 찌르잖아?
응.
그럼 오빠가 내 손가락이 어떤 손가락인지 맞히는 거야.
유치한데.
아, 하잖아.
알았어, 알았어, 해봐.
눈 감아봐.
아, 눈 감아야 돼.
아, 눈 감아야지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해봐. 응, 응, 응.
한다. 눈 뜨면 안 돼. 진짜 눈 뜨지 마.
어, 알았어.
없어. 오빠 눈 뜨지 마.
어, 왜 안 찔러?
어?
해봐봐. 빨리 찔러봐.
어떤 손?
엄지.
땡! 오빠 한번 다시 하자.
어, 아니야? 알았어.
오빠 이번에는 손을 이렇게 하고 뒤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봐.
어, 어렵네. 왜? 그래서 잘 모르나?
아, 그래? 어? 이래야 어 이래야 돼.
이렇게?
이렇게 해봐.
아, 진짜?
어, 한다.
알았어, 해봐. 어, 알았어.
시작! 눈 뜨지 마.
어, 어, 어.
뜨면 안 된다. 진짜 뜨지 마.
끄지 마.
어.
이 새끼 어디다 놨어, 씨.
왜 안 찔러?
오빠, 잠깐만. 눈 떠봐.
왜 안 해?
오빠, 이 게임 하지 말고 우리 더 재밌는 게임 하자.
뭐? 더 재밌는 게임? 뭐?
어, 그, 나 갑자기 생각난 건데, 오빠 우리 여행 갔을 때 나 물구나무서기 보여줬잖아.
뭐? 어, 그치, 그치, 그치.
나 물구나무서기 한 번만 보여줘.
갑자기?
어, 갑자기.
아, 갑자기 여기서 누구 왜 그래 너?
아, 빨리 보여줘. 보고 싶다고 보여달라고. 빨리 서.
그럼 네가 이거 잡아줘야 돼.
아, 서, 빨리 서. 빨리 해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야.
으쌰.
뭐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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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 야, 뭐해?
잠깐만 걸어봐.
걸어?
어, 걸어봐.
걸어? 왜?
하나, 둘, 셋.
왜? 뭐야? 아, 뭐 하는 거야?
뭐가 안 나오네. <laughs> 오빠 잠깐만 앉아봐.
뭐야? 왜 그래? 오늘?
오빠, 갑자기 생각난 건데 오빠.
왜? 뭐, 왜 그래 오늘? 뭔데 또?
아, 왜? 오빠 댄스 배우고 싶댔잖아.
어, 춤, 아, 춤에 대한 로망 이런 게 좀 있었지.
그치? 내가 댄스 동아리였거든?
아, 너 옛날에? 어.
그럼 나 따라해봐.
가르쳐 준다고 지금?
어, 그럼. 자, 딴, 딴.
어. 뭐야 이게 무슨 춤?
해봐.
딴딴 딴딴 딴딴.
딴, 딴. 딴, 딴 해봐. 어디다 놨지?
뭐 하는 거야?
오빠, 아니지?
뭐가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오빠. 아니, 아니, 앉아, 앉아, 앉아.
무슨 춤이야 이게?
이게 털기춤인데, 음, 주머니 털기춤.
털기춤? 주머니 털기춤?
음, 오빠, 미안한데, 오빠 혼자서 여기 와서 따, 따라해봐. 잠깐만. 반복해보자. 했던 거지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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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뒷주머니까지 다 해봐.
이게, 이게 춤이야? 딴딴 딴딴 딴딴.
뒷주머니도. 응. 뒷주머니 하라고.
뒷주머니?
어, 여기도, 여기도 해봐. 딴, 딴.
딴딴. 이거 없어.
여기 털기, 털어봐.
이게 털기춤이야?
어, 없나 보네?
뭐, 뭐 하는 거야 너? 너 혹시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?
아, 무슨 소리야, 오빠. 내가 오빠를 왜 의심해. 아, 잠깐만.
갑자기 왜, 왜 그래?
어, 여보세요? 어, 엄마. 내가 어제 오- 엄마한테 돈 줬어, 미리? 아, 알았어, 알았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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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어.
왜? 엄마야?
어, 어.
왜? 뭘 하시는데?
어제 미리 드렸다네, 돈을.
어. 아, 그래?
어, 오빠.
아이, 그러니까 없지.
오빠 진짜 미안해.
뭘 미안해, 왜?
어?
왜 미안해?
아니야. <laughs> 아니야, 오빠 아니야.
그래?
어, 진짜 아니야. 어, 다행이다. 진짜 다행이다, 오빠.
음.
어, 나 오빠 믿는다. 나 오빠 의심 안 해. 절대.
그러니까, 아, 너밖에 없어.
그니까.
음.
뭐야? 네, 여보세요? 아, 네네네네. 아, 월세요? 아, 죄송한데 제가 그거 다음 달에 드리면 안 돼. 아, 아니, 방을 빼라면은 안 되는데. 아, 제가 진짜 그러면은 내일까지 돈 드릴게요. 네.
왜? 너 월세 밀렸어?
아, 아니, 월세 한 번 밀렸다고 또 방을 빼라고 그러냐?
아, 너네 월세 비싸잖아.
아, 나 돈도 없는데 어떡해.
나도 돈 없는데 어디 집에 얘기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?
오빠, 현정 언니 알지?
어? 어, 현정이 알지, 너.
내가 오늘 현정 언니 집 가거든?
아, 그래? 어, 여자들 모임이라고 그러지 않았어, 오늘?
같이 갈래?
응?
오빠, 내 얘기만 잘 들어. 그냥 현정 언니네 집에 들어가잖아.
뭔 얘기? 응.
그럼 바로 오른쪽에 작은 방이 있어.
응. 어. 그리고?
그리고 정면에 안방이 있어.
응.
그리고 왼쪽은 쳐다도 보지 마.
음. 왜?
거긴 화장실이야.
어, 그래?
오빠가 기억해야 할 거는 작은 방과 안방이야.
응. 작은 방. 어.
알았지?
어, 그걸 왜 이렇게 얘기를 해? 거실에서 놀 거 아니야?
우리는 거실에서 노는데 오빠는 안방과 작은 방에서 놀아야지.
응. 나는 왜?
어? 오빠 잘하는 거 있잖아. 그거 해야지.
잘하는 거 뭐지?
어, 몰라?
몰라?
종오빠네 집에서 했던 거.
뭐지?
하여튼 내가 말한 대로 작은 방과 안방만 들어가면 돼, 오빠는.
어, 알았어, 알았어.
알았지?
어.
거기서 나오지 마.
나오지 말라고?
어.
같이 놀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절대 나오지 말고 작은 방과 안방만 있으면 돼, 오빠는.
알았어.
알았지?
지금 가는 거야, 지금?
어, 지금 가야 돼.
오케이, 알았어.
우리가 미리 가 있을까?
미리가 있다고?
어, 가 있자, 가 있자. 그리고 오빠가 작은 방과 안방을 좀 구경하면 좋잖아.
어.
내 말 똑바로 들었지?
어.
작은 방이랑 안방이다. 알았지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오케이.